드디어 이제 화성여행을 가려고 합니다. 제가 일론 머스크보다 먼저 화성여행을 가죠. 네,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찍는 브이로그네요. 오늘은 청주에 있는 화성여행 게임장에 가는데, 제가 다니던 오락실이 오늘 기계 배치를 한다고 영업을 안 한다 그래서 오랜만에 청주로 가보려고 합니다. 대전에서 청주까지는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제가 이곳저곳 들릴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은 더 걸릴 것 같아요. 그러면 가보시죠. 볼일을 다 봤는데 지금 시간이 3시 21분이라서 지금 바로 화성여행을 가면 4시 반 정도 될 것 같은데, 문제는 제가 또 5시 반에 청주 시내에서 아는 동생들이랑 밥 먹기로 해가지고 시간이 좀 애매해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먼저 청주 시내로 가가지고 청주 시내 안에 또 오락실 하나 있는데 거기도 한번 가볼 겸 해가지고 일단은 먼저 청주 시내로 가려고 합니다. 청주로 가볼게요. 네, 청주에 도착을 했는데 좀 오래 걸어야 돼요. 주차장을 찾아보니까 마땅한 데가 없어가지고 바로 옆에 육거리 시장이라고 청주에서 제일 큰 시장이 있는데 거기 주차장이 공짜여가지고 거기다가 댔거든요. 좀 오래 걸어가야 돼요, 저 청주 시내까지. 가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붕어빵도 샀는데 이거 먹으면서 좀 가면 좀 낫지 않을까. 시내 안에 들어왔는데 여기에 오락실이 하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막 잘 돼 있는 오락실은 아닌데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에 짱이 오락실이 있었나? 한번 가보죠 뭐. 2층으로 간 데 같은데 여기는? 아, 짱겨놨네. 2층은 안 하는 것 같고 1층은 인형 뽑기밖에 없네. 여기거든요, 제가 가려 했던 오락실이. 근데 여기 좀 기계 라인업이 별로라서 기대는 별로 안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댄스러시 하나, 하나는 더블 X고 하나는 피닉스네요. 얘는 프라임2인 것 같고.
이지2, 유비트, 싸볼, 팝픈, 노스텔지어도 있네. 보라랑 태고 옛날 기체 하나 있고요. 아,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라인업 진짜 별로라 했잖아요. 발키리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별로입니다. 싸볼 빡게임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. 호떡집인데 사람 겁나 많네.
이따가 형도 사드세요. 이따 되면 좀 빠질 거라.
여기 아니야?
네, 들어가시죠.
나 먼저 들어가. 안녕하세요.
지금 일행 와 있어요.
일행이 한 명 있는데. 네, 밥 먹고 다시 차에 탔고요. 드디어 이제 화성여행을 가려고 합니다. 제가 일론 머스크보다 먼저 화성여행을 가죠. 네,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화성여행 게임장 도착했고요. 여기가 좀 외진데 있긴 한데 되게 오랜만에 왔어요. 옛날 제가 한 2019년? 이때 가고 한 번도 못 왔는데 들어가 볼게요. 아, 이지2 베라가 있네. 와, 뮤제카. 요즘 비만이 입문하시는 분들 이 게임 모르더라고요. 펌프는 피닉스 2대 구기체 하나 있고요. 노스텔지어 유비트 2대, 그다음에 구기체 3대 이렇게 있고, 자, 충북 유일의 발키리. 저쪽에는 팝푼이랑 리플렉 있고, 아, 여기 이지2가 한 대 더 있네요. 여기에 유저들이 자유롭게 이렇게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음료수 마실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데도 있으니까 게임하다가 목마르면은 그냥 여기 와가지고 음료수 마시면은 될 것 같아요.